안녕하십니까, JSCOMPANY 바다스텝 박혜원입니다. 제가 생각하는 보트 낚시의 매력은 내가 나가고 싶은 때 나가고 들어오고 싶을 때 들어오고 포인트도 내 맘대로 선정할 수 있고, 그리고 내가 원하는 어종을 시간대별로 공략할 수 있는 것도 상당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날씨가 좋을 때 호수 같은 바다를, 그러니까 파워피샤 같은 경우는 이 바다와 수면가 되게 가까이 있잖아요. 그럴 때 달리는 그런 기분이 아무래도 스트레스도 쫙 풀리고, 그리고 더운 여름에는 특히나 물도 좀 맞아가면서 하면 더 즐겁게 보팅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파워피샤 16을 그래도 한 3년 이상 운영을 해봤기 때문에 대부분 내만권에서 뭐 농어 캐스팅이라던가 또는 쭈꾸미 갑오징어, 이렇게 홈통 같은 경우 수심이 낮은 지역에 큰 배로 들어갈 수가 없어요. 그럴 때는 이런 작은 보트를 활용해서 기동성 있게 뭐 포인트를 공략하고 빠지고 이런 형식으로 많이 운영을 해왔습니다. 그리고 갑오징어라던가 쭈꾸미 이런 시즌에는 확실히 오히려 큰 배들보다 조과가 상당히 좋습니다. 그래서 그런 장점들을 잘 살리면 큰 보트 못지않게 이런 작은 소형 보트들만의 또 장점이 또 있거든요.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영목항에서 5분 정도 떨어져 있는 포인트인데 수심은 한 20에서 25m권. 이 무너진 자연어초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초날물에 광어들이 좀 나오는 곳인데, 이곳에서 제가 올해 7자를 한 달 전쯤에 걸어낸 그런 포인트입니다. 그래서 이쪽을 첫 번째로 선정을 했고, 일단 채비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제가 사용하는 rod CHARM N BLACK LABEL 662 JSC 모델이고요. Lure max는 70에서 150g. 이 sinker를 30에서 40호 쓰기에는 상당히 적당합니다. 저희 JS 컴퍼니에서 가장 하이엔드급 로드고요. 웜은 그리디베이트 핑크색을 사용하겠습니다. 오늘 해도 떴고 물색도 좋기 때문에 단차를 좀 높게 줬고요. 오늘 파워피샤를 이용해서 광어 다운샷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쪽에는 어느 정도 데이터가 쌓여 있기 때문에 광어 뭐 한두 마리 정도는 나와주지 않을까 싶습니다.
바람이 오늘 조금 부네요. 지금 예보와는 좀 다르게 바람도 좀 불고 있고 너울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너울이 좀 어느 정도 있죠. 근데도 뭐 상당히 안정적입니다. 일단은 이렇게 또 더운 날 시원함 이렇게 바람 쐬면서 물도 좀 맞아가면서 즐기는 게 이 파워피샤의 또 매력입니다. 일단 확실히 기존 파워피샤보다 안정적인 거는 확실한 것 같습니다. 앞쪽이 이제 볼륨이 좀 이렇게 커지면서 물튀김도 현저히 많이 줄어들었고 부력이 더 많이 생겨서 그런지 안정감이 확실히 기존 거보다는 더 있는 것 같아요. 뭐 기존 것도 없는 건 아닌데 그거보다 살짝 더 업그레이드 된 그런 느낌. 네. 보트 낚시 할 때에 대한 가장 좋은 물때는 뭐 유선배랑 비슷하겠지만 내가 어떤 어종을 잡느냐에 따라서 그 물때도 바뀌고 뭐 채비도 바뀌고 뭐 장비도 바뀌겠지만 오늘같이 이렇게 뭐 두물, 세물 이렇게 살아나는 물때에 항상 광어들이 잘 나오고요. 그리고 이제 대사리가 되면 7, 8물 뭐 이렇게 물이 빨라지는 그런 시점이 되면 아무래도 광어 다운샷보다는 뭐 농어들이라던가 참돔들, 회유성 어종을 공략하는 게 차라리 좋고요. 물이 좀 안 갈 때 이럴 때는 뭐 조금 무시 이럴 때 열쇠물 뭐 이럴 때는 어초, 인공어초를 공략해서 우럭 그리고 어초 근처에 있는 광어들, 놀래미들을 공략하는 게 좋습니다.
낚시하기 어떠세요?
낚시하기 편하죠. 히트! 왔어, 왔어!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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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오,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. 방금 전에 이렇게 살짝 오 칩니다. 험프 지역 빠져나가서 살짝 타고 넘는 순간 와서 땅 때렸습니다. 이거는 여지없이 광어인데 사이즈가 그래도 오오오, 야, 이거 드랙 좀 조절해야 될 것 같은데? 야, 역시나 이곳은 한두 마리씩 꼭 있어요. 드랙 조절했기 때문에 천천히 이제 올라옵니다. 오, 사이즈 괜찮습니다. 사이즈 괜찮아요. 오, 야, 크다. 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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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. <laughs> 나이스!
야, 좋습니다. 역시, 역시 한 마리는 무조건 나오는 포인트. 와, 야, 사이즈가 그래도 가만 있어봐. 이 정도면은 사이즈가 정말 했습니다. 자, 야, 잠깐만요. 자, 환수했습니다. 한 60 조금 넘는 것 같아요. 어우. 자, 수심 25m, 30m 권에서 여밭 지역인데, 여기가 날물에 그래도 광어들이 항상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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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우와, 광어 이빨에 <laughs> 레깅스 빵 났어요. 와, 큰일 날 뻔했다. 와. 자, 수심 25m, 30m 권에서 나온 광어입니다. 사이즈도 좀 괜찮고, 그리드베이트 핑크 색상 사용해가지고 단차를 좀 높게 줬어요. 단차 한 80 정도 주고 나서 바이트 받았습니다. 처음에 한번 숏 바이트 나고 나서 조금 더 스테이 해줬더니 따라와가지고 한 마리 딱 때렸습니다. 성공! 좋습니다. 자, 일단은 넣어야 돼. 네, 이제 가시죠. 네, 손맛도 좋았고 이런 게 또 보트 낚시의 묘미인 것 같습니다. 또 이 유선배를 타고 나면 뭐 예를 들어서 진짜 뭐 멀미를 했다던가 아니면은 뭐 내가 컨디션이 안 좋아서 들어가고 싶다 그래도 못 들어가잖아요. 근데 보트 같은 경우는 하다가 뭐 한 마리 잡았으면은 들어가도 되고 뭐 내 맘대로 내가 원하는 데 갈 수 있고 언제든지 들어갔다 나왔다 할 수 있다는 거, 그게 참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. 저도 한 마리 잡았으니까 들어가도 되겠죠? <laughs> 자, 뭐 오늘 파워피샤 이렇게 타고 낚시를 해봤더니 기존의 그 파워피샤보다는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모습인 것 같습니다. 다양한 옵션들도 추가할 수 있고, 그리고 가장 좋았던 점은 아무래도 앞쪽 볼륨이 커지면서 좀 더 물튀김이라던가 안정감에 있어서 확실히 좋아진 거를 느낄 수 있었어요. 파워피샤 구입하시게 되면 다양한 튜닝 정보나 이런 것들도 그 JS 컴퍼니에서 운영하고 있는 스텔스 카약 카페에서 튜닝 정보도 공유할 수 있으니까요. 구입하시게 되면 한번 동출도 같이 나가고 즐거운 취미생활 함께 공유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저는 그러면 마무리하고 <laughs> 다시 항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갈게요.
자, 오늘 파워피샤 16 new 버전으로 낚시를 즐겨봤는데요. 아무래도 제일 크게 다가온 거는 앞쪽 볼륨감이 좀 살아나면서 물튀김이라던가 또 부력이 좀 좋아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파도를 쬐고 떨어질 때 좀 더 스무스하게 떨어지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수납 공간들도 많아져서 뭐 아이스박스 같은 경우도 바로 의자에 이렇게 들어가기도 했고요. 그리고 아직은 설치를 안 했지만 이제 어탐기를 설치하게 되면 배선 작업도 수월하게 될 것 같습니다. 확실히 기존에 있는 파워피샤도 원래 이 옆 파도에도 되게 훌륭했지만 밑에 차임이 또 3개가 생기면서 좀 더 안전성이 확보된 것 같습니다. 바다 낚시, 보트 낚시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번에 JS컴퍼니에서 새롭게 출시한 파워피샤 한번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다음 기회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